조선일보의 기사 제목 그대로 이재명은 국방도 갈라치기입니다. 이번 인사를 보십시오. 합참의장, 육군, 해군, 공군 참모총장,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그리고 지상작전사령관, 제이 작전사령관까지 무려 일곱 명의 사성 장군이 한꺼번에 교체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작심입니다. 오늘은 정말 심각한 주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국방까지도 갈라치기에 끌어들였다는 사실입니다. 조선일보의 기사 제목 그대로 이재명은 국방도 갈라치기입니다. 이번 인사를 보십시오. 합참의장, 육군, 해군, 공군 참모총장, 한미연합사 부사령관, 그리고 지상작전사령관, 제이 작전사령관까지 무려 일곱 명의 사성 장군이 한꺼번에 교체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시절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한 번 있었던 전면적인 군 수뇌부 교체가 불과 이 년 만에 다시 벌어진 겁니다. 그때도 논란이 컸지만 이번은 더 심각합니다. 왜냐, 이번에는 국방조차 정치적으로 쪼개버렸기 때문입니다. 합참의장에는 공군 출신 진영승, 육군 참모총장은 육사 사십칠 기 김규하, 해군에는 강동길, 공군에는 손성락. 일견 균형 잡힌 듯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다릅니다. 인사권 없는 합참의장은 육사 아닌 공군 출신으로, 실제 권한이 막강한 육군 총장은 육사 출신으로. 이 메시지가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바로 국방마저 권력의 계산에 따라 나눠 먹기 했다는 겁니다. 이재명은 말로는 국방개혁을 외쳤습니다. 국방부는 탁월한 전투 감각과 신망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늘 써먹는 말뿐입니다. 실제 기준은 충성심, 줄서기, 정치적 안배였습니다. 아, 대한민국 안보를 책임질 자리를 정치 거래 대상으로 만든 겁니다. 국방을 갈라치기의 수단으로 삼은 건 전례가 없습니다. 이것은 국가 기강을 허무는 행위입니다. 군의 영혼을 권력의 손에 팔아버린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군이 정치권력의 손아귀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박정희 군사정권은 권력 유지를 위해 군을 이용했습니다. 노태우 시절에도 정치적 충성 경쟁으로 군은 썩어갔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엔 인사에서 운동권 코드가 작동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정권, 그는 또다시 군을 자기 정치의 소모품으로 전락시켰습니다. 국방도 편 가르고 충성 경쟁으로 줄 세우고 결국 군 조직은 전문성과 신뢰를 잃게 될 겁니다. 여러분, 군은 어떤 곳입니까? 나라가 가장 위기에 처했을 때 마지막으로 믿을 곳 아닙니까? 군이 갈라치기에 휘둘리면 전선에서 피 흘리는 건 장병들입니다.
국민이 군을 불신하면 국가 존립 자체가 흔들립니다. 이재명은 이 단순한 진리를 무시했습니다. 지지율 지키려, 내부 권력 장악하려 군까지 이용했습니다. 그 피해는 국민 모두가 떠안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이재명 정권의 민낯입니다. 군 내부에서는 벌써부터 말이 나옵니다. 계엄사령부 개편 가능성, 육사 라인 지키기, 비육사 출신을 한쪽에 몰아넣는 방식. 이게 과연 실력주의입니까? 아니면 줄서기입니까? 이재명 대통령은 말합니다. 능력과 전문성을 우선 고려했다. 하지만 국민은 다 압니다. 능력은 구호였고 실제는 충성이 기준이었다는 걸. 여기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미 국방까지 정치 줄 세우기에 써도 되는 겁니까? 아, 일곱 명 전원 교체. 이건 개혁입니까? 아니면 숙청입니까? 삼. 나라를 지키는 군대가 권력의 장난감이 돼도 괜찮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십시오. 이재명 정권의 갈라치기는 끝이 없습니다. 세대, 성별, 지역, 이념, 이제는 국방까지. 갈라치기로 권력을 유지하려는 지도자는 결국 나라를 갈라서 무너뜨리는 독재자의 길을 걷게 됩니다. 역사는 증명합니다. 권력 유지 위해 군을 건드린 정권은 반드시 몰락했습니다. 군은 국민의 것이지 대통령의 사병영이 아닙니다. 이재명은 이 선을 이미 넘어섰습니다. 오늘 저는 조선일보 기사의 제목 그대로 말합니다. 이재명은 국방도 갈라치기 했다. 그리고 그 순간 대한민국의 기둥이 흔들렸다. 국민은 이 장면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설명란 후원 계좌로 함께해 주신 구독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